네, 신부체온티비의 강재순 원장입니다. 이제 피레토 테라피 세포 열에너지학적 관점에서 여러분들과 계속 어, 상담을 하고 있는데요. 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의 이론에 대해서 좀 공감을 하시는 어, 분들도 있겠지만 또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러한 이론에 에, 접하지 못했을 겁니다. 어, 이 이론이 생소할 수도 있고요. 하지만 좀 마음을 열고 어, 실질적으로 환자분이라면 어, 그동안에 어떤 치료를 해도 도움을 받지 못했다라면 저의 신부체온티비를 한번 열심히 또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좋은 치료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을 것으로 어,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어, 여러분들과 또 함께 어, 질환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사타구니 외음부 가려움증이네요. 어, 하나의 여성분이고 서울에 사시는 분이 질문을 하셨습니다. 자, 삼십 대 초반의 여성입니다. 이십 대부터 사타구니 외음부가 많이 가려웠습니다. 가려움증에 대한 진단은 칸디다였습니다. 어, 당시 어, 성경험은 없다. 연고와 먹는 약을 받았지만 도저히 나아지지 않았고 작년과 재작년 비뇨기과에서 트리암시놀론이라는 주사를 그 국소 부위에 맞았습니다. 당시 상태는 정말 완전 호전되었으나 시간이 곧 지나면 다시 돌아옵니다. 항시 스테로이드 제제와 주사를 달고 살았으인지 작년에는 얼굴이 정말 미친 듯이 부었고 어, 배도 엄청 나왔습니다. 어, 스테로이드 맞고 어, 얼굴이 붓고 또 비만이 되었다고 하네요. 개인적인 판단으로 스테로이드 제 부작용이라고 생각하고 다 끊었습니다. 자, 그런데 다시 가려움증이 도지네요. 이거 정말 치료할 수 있나요? 결혼도 이미 했고 또 어서 아이 가져야 하는데 사 년차라고 합니다. 도저히 나아질 기미가 안 보여. 어, 너무 힘듭니다. 치료 방법이 있을까요? 라는 거네요. 자, 이분은 뭐 양방 치료를 다 해보신 분이죠. 어, 그래도 어, 낫지 않고 또 반복되고 해서 저희 한의원에 또 질문을 하신 분입니다. 어, 대체적으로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 어, 양방 치료를 해도 치료가 안 돼서 질문하신 분들이 많아요. 뭐 양방 치료에서 되셨다라면 질문을 안 했겠죠. 안 했을 겁니다. 하지만 의외로 또 치료를, 양방 치료를 해서 효과를 보신 분들도 많을 겁니다. 하지만 또 잘 낫지 않는 분들도 의외로 많다라는 거죠.
어, 시도를 해서 안 낫기 때문에 또 어떤 민간요법이나 또 한의원 한방치료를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다라는 거 우리가 아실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이게 가려움증이잖아요. 그리고 이 가려움증에 항히스타민 제제나 스테로이드 제제를 쓰게 됩니다. 효과 직방이라 그랬죠. 효과 짱입니다. 왜 그러죠? 바로 세포의 열 에너지 대사를 억제하는 약이다라는 겁니다. 자, 스테로이드 제제 약리 기전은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가수분해 효소의 기능을 차단해 버리죠. 자, 그러면은 그 어느 단계에서의 어떤 물질이 분해가 안 되죠. 자, 분해가 안 되면은 열 에너지가 발생 안 하겠죠. 자, 그럴 경우에 있어서는 심부온도, 피부온도 둘 다 내려가 버립니다. 자, 피부온도가 내려가면 가려움증과 발적, 통증 다 사라질 수 있는데 심부온도가 내려가면은 모공은 더 다치겠죠. 자, 모공이 다친 이후에 밥을 먹고 활동을 하면 열은 또 발생할 거고 그 열이 방출이 안 되면 또 가려움증이 발생하죠. 그래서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무한 반복되고 또 가려움증이 있으면 또 약을 쓰게 되고 약 쓰면 진정됐다가 하지만 약물에 의해서 이 차적인 또 심부온도가 내려가니까 심부온도가 내려가면 모공은 다치고 피부온도는 다시 올라가게 되죠. 자, 그러면 또 가려움증이 발생한단 말이죠. 자, 뱅글뱅글 돌 수 있기 때문에 좀처럼 잘 낫지 않는 경우가 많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스테로이드 제제 부작용 중에 우리가 체중 증가라는 거 있죠. 왜 체중이 증가하죠? 라는 겁니다. 자, 조금만 더 생각해 보세요. 내 몸속 온도가 내려가면 식욕은 어떻게 될까요? 줄어들까요? 증가할까요? 식욕은 증가하게 됩니다. 왜? 체온이 낮아지니까. 체온이 낮아지는 것만큼 우리는 체온을 높이려고 하겠죠? 체온을 높이는 강력한 수단은 먹는 거죠. 자, 먹어서 체온을, 열 에너지를 발생시켜서 우리가 체온을 유지하려고 한단 말이죠. 근데 스테로이드 제제는 체온을 떨어뜨리는 거죠. 그럼 식욕이 증가되고, 식욕이 증가될 때 체중 증가가 따라오게 되는 겁니다. 자, 너무나 쉽잖아요. 세포 열 에너지학적 관점으로 모든 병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약도 마찬가지고요. 너무나 쉬워요. 쉬워야 치료가 되고 이해가 되고, 이해가 될 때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서 치료할 수 있겠죠. 자, 왜 사타구니나 외음부 쪽으로 더 가려움증이 생길 수 있을까요? 제가 바로 가려움증은 열 에너지를 방출하기 위한 본능적 행위라고 그랬죠. 모공이 다쳤으니까 열을 빼내야 되겠죠. 자, 열을 빼내는 강력한 수단이 긁는 거죠. 그런데 그 열 에너지는 구멍을 통해서 잘 방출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타구니나 외음부 쪽으로 열이 과도하게 쏠리게 되고, 과도하게 쏠리게 될 때 그 부위의 피부 온도가 올라가고, 그럼 그 주변에 염증이 발생할 수 있는 거고요. 열이 너무 과도하게 쏠리다 보면은 거기에 병목 현상이 생기거든요. 교통 체증이 생기듯이 열 에너지도 뭐 체증이 생기는 겁니다.
어, 열 에너지가 중격 교차되는 현상이 생기는 거죠. 바로 그때 또 열이 방출이 안 될 때는 강력하게 열을 빼내야 되겠죠. 가려움증이 생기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가려움증을 치료하려면 뭐 두피 가려움증이든 전신 가려움증이든 사타구니, 외음부 가려움증이든 부위가 중요하지는 않겠죠. 가려움증이 왜 발생했냐라는 겁니다. 자, 가려움증은 모공이 닫힌 결과죠. 모공은 왜 닫혔죠? 심부온도가 낮아졌기 때문에 닫힌 거죠. 심부온도는 왜 낮아지는 거죠? 특히 여름철에는요, 찬 거, 찬 공기에 노출이 될 때도 될 수 있고요. 또 찬 뭐 해수욕을 간다든지 해도 그 찬물에 장기간 노출이 될 때는 가려움증이 생길 수도 있는 거고요. 그 이외에도 여러 가지 방부제, 보존제, 항산화제, 유화제, 경화제, 점증제 같은 식품 첨가물이 많이 들어가 있는 음식물을 자꾸 반복적이고 장기적으로 드셨다 해도 심부온도는 내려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한 생활 환경, 음식 습관의 문제 때문에도 이 심부온도가 내려갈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모공은 당연히 닫히는 거고요. 가려움증은 더 심해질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가려움증을 근본적으로 치료하려면은 일단 심부온도가 낮아지는 요인부터 우리가 찾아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한의원으로 내원을 하게 될 경우에는 그 저심부온도 증후군에 관련된 요인들을 일일이 설문조사를 해서 찾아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에게 그러한 심부 요인, 저하 요인들을 꼼꼼하게 설명드리고 그걸 차단하면서 심부온도를 적극적으로 올리고 피부온도는 낮추고 모공을 열어주는 치료를 하게 되면 어떠한 부위별의 가려움증이 아니라 가려움증을 좀 근본적으로 치료해 줄 수 있다라는 이야기죠. 가려움증 치료 사례가 너무 많습니다. 항시 제가 안타까워하는 것은 별의별 치료 다 해보고 경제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다 망가진 이후에 한의원에 내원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런 것들이 너무나 안타깝다라는 겁니다. 가려움증 치료 정말 쉬운데, 그러나 가려움증 치료가 그렇게 어렵게 치료하고 있단 말이죠. 왜? 왜 가려움증이 생겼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어려운 겁니다. 가려움증이 생긴, 생기는 이유에 대해서 또 왜 생겼는지를 정확하게 안다라면 너무나 쉬운 거예요. 제가 누누이 강조하잖아요. 루트 십육은 얼마입니까? 라고. 아시는 분들은 암산해서 그냥 풀지만 그 치료, 그 수학 문제를 푸는 방법을 모르면 평생 못 푸는 거예요. 똑같습니다. 질병도 가려움증이 왜 발생했는지를 모르면 그 증상만 완화시켜주는 치료만 하게 되면 무한 반복으로 뱅글뱅글 돌기만 돌지 치료가 안 되는 겁니다.
가려움증은 남녀노소 구분 없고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아무 구분 없습니다. 하지만 경향성은 있습니다. 나이 든 사람이 젊은 사람에 비해서 가려움증의 빈도는 많아지는 거고요. 여름철보다는 겨울철에 가려움증이 더 심하고 또 자주 발생할 수 있고요. 낮보다는 밤에 가려움증이 많이 발생하는 거고요. 여성분들에 있어서 배란기보다는 생리 전후에 가려움증이 많이 발생하는 겁니다. 다 그 이유는 심부 온도와 관련돼 있다라는 거고요. 자, 하루 중에도 낮에는 심부 온도가 좀 올라가고요. 밤에는 심부 온도가 내려가거든요. 심부 온도가 내려가면 모공은 더 닫히게 되는 거고요. 모공이 닫히게 되면 열 에너지 방출은 더 곤란하잖아요. 그때 가려움증은 더 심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저의 피레토세라피적인 관점, 세포 열 에너지학적인 관점은 여러분들과 반드시 어, 그 대안을 찾아서 설명을 드리고 있다는 점 반드시 기억해 주시고요. 자, 오늘도 어, 이 가려움증에 대해서 우리가 설명을 드렸는데 조금이나마 어, 치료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